지금 갤러리아백화점명품관 웨스트 5층에서는 바디프랜드가 인류의 건강수명 10년 연장을 모티브로 한 체험형 공간이 운영 중이라 해서 방문해보았는데요.
요,
워낙 바디 헬스케어로 유명한 바디프랜드인데 최근에는 진짜 이쁘기도 하지만 헬스케어 되는 제품들도 많이 출시되어서 겸사겸사 구경하기 너무 좋았는데 갤러리아백화점 쇼핑하다가 힘들면 여기 5층 가서 바로 체험하면 되니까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최신 헬스케어로봇, 의료기기, 마사지 소파, 니클라우드 모션 베드 등 바디프랜드의 다양한 제품을 자유롭게 체험할 수 있는 형태로 운영되는데 여기서 체험도 하고 현장에서 특별 프로모션 혜택을 적용한 제품 상담은 물론 계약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마음에 들면 제품 상담 바로바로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도 볼 수 있었는데 특히 헬스케어로봇 라인인 퀀텀뷰티캡슐과 에덴로보는 진짜 완전 신세계고 좋더라고요. 하이엔드 헬스케어로봇 퀀텀 뷰티 캡슐은 팔콘 2026으로 편안한 관리는 물론 flexible SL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고 더 부드럽고 유연하게 관리를 하는 XD 에어 모듈이 특징인데요. 한 발씩 움직이는 게 너무 스트레칭되고 좋더라고요. 최대 60도씨까지 온열 마사지와 28가지 자동 마사지 프로그램까지 진행된다고 하니 이 제품도 너무 좋았는데요. 전신 트위스트가 되는 에덴로보, 이것도 진짜 신기하던데 바디프랜드만의 로보틱스 테크놀로지 기술로 다양하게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에덴로보예요. 팔과 다리를 잡고 전신을 비틀어 당겨서 몸속 깊숙한 근육까지 들어가니 참 좋은데요. 2025 CES 혁신상, 2024 인간공학 디자인상까지 받은 제품이 이거랍니다. 트위스트 마사지로 상하 방향을 교차 스트레칭해서 사지와 복부를 비틀어 당기는 듯한 것이 포인트로 복부 코어 전신 근육 트위스트 스트레칭이 되어서 극강의 시원함을 체험할 수 있는데요. 운동 효과를 높여주는 음성 가이드와 좌우 팔다리 독립 구동 특허 기술을 적용했고 스트레칭 효과를 높이는 특허 프레임을 적용한 제품이에요. 전신을 따로따로 움직여서 깊숙이 근육까지 자극하는 8가지 특화 프로그램이 특징인데 움직임을 유도해 운동 효과까지 극대화해주는 음성 가이드까지 함께해서 아주 효과적이랍니다. 브랜드에서 워낙 유명한 팔콘에는 베스트셀러이기도 한데 신체 구조를 고려해서 정밀한 설계로 상체부터 하체까지 전신 케어를 진행해주고 입체적인 듀얼 에너지로 두 개의 모듈을 만들어내서 한층 더 입체적이고 효과적인 전신관리가 가능한데요. 여기에 파밀레 시리즈도 볼 수 있었는데 디자인도 너무 이뻐서 집에 두기에도 참 좋은데 시연까지 하니 참 좋더라고요. 이 모든 라인을 체험해보고 상담 받아볼 수 있는데 지금 핫한 퀀텀 뷰티 캡슐과 에덴로보까지 살펴볼 수 있으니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12월 28일까지 진행되니까 요거 요거 놓치지 말고 방문해보세요.